탈지우유와 저지방우유의 차이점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탈지우유는 우유를 원심분리해서 지방을 영 점 일 퍼센트 이내로 줄인 우유입니다. 탈지분유를 제조하는 데 이용되며 보존성이 높아 이용가치가 높습니다. 저지방 우유는 우유에 원래 들어있는 삼 점 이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지방을 이 퍼센트 이내로 줄인 우유입니다. 보통 삼 점 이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지방이 들어있는 일반 우유와 달리 지방 함량이 적어 다이어트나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저지방 우유와 비슷하게 환원해서 만든 환원 저지방 우유, 저지방 우유에 비타민이나 무기질을 강화한 강화 저지방 우유, 탈지분유와 성분 규격이 같은 무지유 고형분, 저지방 우유와 비슷하게 환원한 뒤 비타민 무기질을 강화하여 만든 환원 강화 저지방 우유, 저지방 우유에 유산균을 첨가한 유산균 첨가 저지방 우유 등을 저지방 우유류로 부르기도 한다. 우유를 정치하면 지방구가 부상하는데 우유 가공 시에는 크림 분리기를 사용하여 지방이 풍부한 크림을 분리한다. 이때 지방으로 이루어진 부분을 크림이라 하고 지방을 제거한 나머지 부분을 탈지유라 한다. 또 탈지유에 대해서 지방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은 원래의 우유를 전유라고 한다. 전유 또는 탈지유의 산 이에이치는 레닛을 첨가했을 때 생성되는 응고물을 커드라 하고 커드를 제거한 나머지의 투명한 황록색의 수용액을 유청이라 한다. 커드는 전유의 경우 카세인과 지방을 주성분으로 하고 탈지유의 경우 우유의 주요 단백질인 카세인을 주성분으로 한다. 또한 유청에는 유당을 비롯하여 유청 단백질, 무기질 및 수용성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다. 이와 같은 우유 성분 중에서 유당과 무기질의 대부분은 물에 용해되어 있고 대부분의 단백질은 현탁질로서 콜로이드 상태로 분산되어 있으며 지방은 유탁질로서 유화 상태로 존재하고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